이제 갈기를 달겠습니다. 이 가운데 부분에 표시를 하시고 여기도 이렇게 중심 부분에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부분과 이렇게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해서 공그르기를 할게요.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이 끝부터 이 부분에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바늘로 뜨신 다음에 이렇게 고리 부분으로 바늘을 통과시키시고 이 부분을 한 땀을 이렇게 떠주세요. 이렇게 한 땀 뜨셨으면 이제 위치가 정해진 거예요. 그 다음부터는 몸통 원단 한 땀, 갈기 원단 한 땀 이렇게 해서 이 바느질 선을 중심에 놓고 그 주변으로 공그르기를 할 거예요. 갈기 원단을 이렇게 한 땀 뜨시고 그 다음에 인형 원단을 또 한 땀 뜨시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땀씩 떠주세요. 요 끝까지 이렇게 왔으면 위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올게요. 그 다음에 이쪽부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땀씩 이렇게 떠주세요. 여기서 이렇게 끝났으면 이제 매듭을 지어주세요. 요 실 나온 부분을 이렇게 한두 올만 뜨시고 같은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. 이제 다른 하나도 이렇게 달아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시작을 하실 때 이렇게 달면 이 부분에 그냥 이렇게 바느질을 하면 얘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아까 바느질을 끝난 부분, 이 갈기에 이 실이 있는 부분을 한 땀을 떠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 끝쪽에 이렇게 한 땀을 떠주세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한 땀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뜰게요.
이렇게 해서 이제 한 바퀴 돌아왔어요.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할 때 여기서 끝을 내지 마시고 이 부분, 이쪽 갈기 끝부분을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한 땀을 떠주세요. 이렇게 해야지 얘가 갈기끼리 벌어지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요 끝부분을 한번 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매듭을 지어주세요. 갈기를 다 달았어요.